이순신이 이끄는 수군이 왜군의 보급로를 끊고 권율이 행주산성에서 왜군의 대규모 공격을 막아내자 전의를 상실한 왜군은 명과의 화해 교섭 끝에 본국으로 철수했다. 그러나 지루하게 계속된 명과 왜의 교섭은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전쟁은 다시 시작됐다. 죄인 이순신은 가토가 이끄는 왜군 본대가 도착하기 전에 그들을 공격하라는 명을 받고도 이를 따르지 않아 왜군이 마음대로 상륙하도록 방치하였으며 왜의 수군에 대한 공격조차 하지 않아 수군 대장으로서 어명을 거역하는 죄를 범하였기에 한양으로 압송하옵니다.
그대는 내가 일찍이 왜군의 침략로를 알려주어 그들을 섬멸하라는 어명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거역하여 적을 이롭게 만들었다. 어명을 거역하고 군율을 어긴 죄, 차명에 처해야 마땅할 것이다. 그대는 할 말이 있는가?
신하가 명을 따르지 않은 것은 사실이오나 만일 어명대로 출병하였다가 적의 간계에 말려 패하는 경우에는 다시 일어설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될 것을 염려하여 그리하였사옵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명나라의 대군이 우리를 도우러 왔지 않는가? 그대가 만일 적의 상륙을 막았더라면 왜군의 진격이 늦어져 조선의 남도를 빼앗기기 전에 명의 군대가 이를 물리쳤을 것이다. 그대는 죄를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짐을 설득하려 하는가?
그간의 전투에서 명의 군대는 싸움보다는 강화에 치중하여 싸웁니다. 더구나 그 내용이 조선의 치욕적인 것이 자명한데 명의 군대에만 의지한다는 것은 위험한 일이옵니다. 조선은 조선의 힘으로 지켜야 할 줄로 압니다.
감히 그대는 짐을 농락하고 대명제국을 욕보이려 하는가? 그간의 공을 보아 목숨만은 살려주려고 했는데 불충스러운 그대의 말을 들으니 그대의 목을 베어 군령의 엄정함을 보여야 하겠다.
전하, 옛말에도 큰 싸움 전에는 장수를 죽이지 않는다고 하였사옵니다. 비록 신하로서 임금을 속인 죄는 100번 죽어 마땅하나 그 모든 것이 나라의 안위를 위해 그랬다는 점을 생각하시어 목숨만은 살려주시옵소서.
알겠소. 그러나 나라의 국법은 지켜야 하오. 이순신을 삭탈 관직하고 권율 장군의 수하에서 백의종군케 하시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지금 당장 시행토록 하겠사옵니다.
자네의 목숨이라도 건진 것은 그나마 다행일세. 그대는 군인으로서는 완벽하나 너무 고지식한 점이 한성의 벼슬하는 사람들에게 반감을 주고 있네. 앞으로는 이 점을 유념하여 주게나.
유장군님의 은혜를 어찌 모르겠습니까만 저는 조선의 장수이옵니다. 왜군이 이 땅을 침범한 이 상황에서 그들을 무찔러 백성을 보호하는 것이 저의 사명이옵니다. 그런데 어찌 자신의 아니만을 생각하는 자들의 비위를 맞추려고 나라의 어려움을 뒤로 미룰 수 있겠사오이까?
허허허, 자네야말로 진정한 조선의 무인일세 그리요. 그런데 이젠 어떻게 할 생각인가?
어명에 따라 권율 장군이 있는 남원성으로 갈 생각이옵니다.
내가 홍의 장군이란 의병장을 소개해 줄 테니 그리로 먼저 가서 그들과 함께 행동하도록 하게나. 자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
홍의 장군이라면 이미 잘 알고 있사옵니다. 그가 이전에 당쟁에 몰려 조정에서 쫓겨났을 때 만나 친분을 쌓았고 이미 함께 왜군을 무찌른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홍의 장군이 부하가 저에게로 찾아와 함께 싸우자고 청해왔사옵니다.
하하하하하, 영웅은 영웅을 알아보는 것인가? 자네의 뜻이 이미 섰을 테니 내 휘하 장졸들을 데리고 홍의 장군과 합류하도록 하게나.
그럼 저는 이만 출발하겠사옵니다. 명하십시오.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3번 1번 부대,
명하십시오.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 1 1번 부대, 1 1 1번 부대, 1 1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알겠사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필요합니까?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1 1번 부대.
모조리 잡아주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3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3번 1번 3번 부대,
조금만 참으십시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김시민입니다.
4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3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하십시오.
3번 부대, 3번 부대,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1 1 1번 2번 부대, 1번 2번 2번 3번 부대, 1 2번 3번 부대,
그를 기다렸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알겠사옵니다. 조금만 참으십시오.
갑니다. 예.
1번 1 1 1 1번 1 1 1 1 1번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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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부대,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이 장군님, 잘 오셨습니다. 그대와 같은 나라의 영웅이 그러한 고초를 당하다니 하늘도 너무 무심한 것 같습니다.
장군 자신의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는 장군이 아닙니다. 여기서 권율 장군이 계신 곳까지는 얼마나 됩니까?
<laughs> 좀 쉬었다가 싸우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동안 어려움이 크셨을 텐데. 권율 장군은 지금 남원성에 계십니다. 산 하나만 넘으면 되지만 이미 왜군이 주변에 진을 치고 우리의 접근을 막고 있습니다. 기다리다가 싸움이 시작되면 후방에서 적을 교란시키며 싸워야 할 것입니다.
아닙니다. 남원성에는 그리 많지 않은 조선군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적의 진지를 뚫고 들어가 성 안의 군대를 도와야 합니다. 장군이 안 가시겠다면 저 혼자라도 들어가겠습니다.
장군님을 누가 말리겠습니까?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소이다. 그럼 출동하도록 합시다.
예, 모두 조심하라!
2번 1번 부대, 4번 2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곽재우입니다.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 3번 부대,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3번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2번 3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1번 2번 부대,
제가 필요합니까? 조심하라!
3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순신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조금만 참으십시오.
2번 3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3번 부대, 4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조선의 영광
만수무강 참으십시오.
6번 부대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알겠사옵니다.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제가 필요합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6번 부대, 4번 부대,
따르겠습니다.
예, 좋은 생각입니다.
따르겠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4번 부대, 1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호랑이나 잡아볼까?
필요합니까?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대기 중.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김시민입니다.
5번 1번 4번 1번 1번 부대, 1 1번 부대, 2번 부대,
예, 알겠사옵니다.
네, 장군.
1번 2번 5번 부대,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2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4번 5번 부대, 2번 1번 부대.
조금만 참으십시오.
의병부대 도착했습니다.
수고하셨소. 언제나처럼 적의 교란 임무를 맡아주시오. 저 이순신, 어명을 받들어 권율 장군을 도와 백의종군하기 위해 이곳에 도착하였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되셨소. 그들을 어명대로 보병에 편입시키겠소. 부디 육지에서도 바다에서와 같은 용맹함을 보여주시오. 목숨을 바쳐 싸우겠습니다. 마침 명군도 우리를 돕기 위해서 남원성의 북서쪽에 도착했다는 전갈이 왔소. 우리는 반드시 왜군을 몰아낼 것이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대기 중.
2번 3번 부대
하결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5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3번 부대.
제가 필요합니까?
집결지가 설정 1번 부대,
말씀하세요.
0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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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5번 부대, 2번 부대,
예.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장군. 시당하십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제가 필요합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예, 시당하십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시당하십니다.
6번 부대, 1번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0번 부대.
있습니다. 조심하라. 어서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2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된 부대.
1번
갑니다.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5번 부대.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당하십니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본부를
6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4번 부대, 6번 부대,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1번 부대, 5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4번, 1번, 2번, 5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찾으셨나요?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1번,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1번 부대, 2번, 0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갑니다.
2번 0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앞으로 가자. 네, 어서 앞으로 가자.
1번 2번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5번 부대, 2번 0번 부대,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1번 2번 1번 부대,
괜찮으십니까?
4번 5번 부대, 2번 1번 1 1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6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집결지가 레벨이 올랐습니다. 2번 부대, 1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4번 부대, 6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0번 부대, 1 4번 부대,
말씀 일하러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1번 2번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4번 부대, 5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3번 부대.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5번, 3번 부대, 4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상약을 준비하겠습니다. 호랑이나 잡아볼까?
1번 부대, 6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1, 1번 4번 부대, 2번 부대, 6번 부대, 2번 부대, 1번 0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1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1번 1번 부대, 4번 부대.
이순신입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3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제가 필요합니까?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시당하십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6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제가 필요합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오늘 기다렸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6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내가 간다.
0번 부대, 1번 부대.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3번 부대, 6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1번 부대, 1번 1번 부대, 1번 부대, 8번 부대.
박제우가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시당하십니다.
1번 부대,
즉각 이동하라.
6번 부대, 1번 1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1번 0번 부대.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말씀하세요.
제우 대령했습니다.
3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갑니다. 권율입니다. 시민입니다. 예. 어디로 갈까요?
따르겠습니다. 네. 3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말씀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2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2번 부대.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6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4번 부대. 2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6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가자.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힘이 남아도는
4번 2번 부대. 4번 부대. 2, 2, 2, 2, 2, 2, 2, 2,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6번 부대.
제가 필요합니까? 어디로 갈까요? 네.
2번 부대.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2번 4번 부대. 2번 부대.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앞으로 가자. 어디로 갈까요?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2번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6번 부대, 2번, 4번 부대, 2번, 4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5번 부대, 3번, 3번 부대.
네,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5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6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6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예, 시당하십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내가 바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1번 부대. 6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갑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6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2번 부대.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제가 필요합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예, 네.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네, 장군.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힘이 남아도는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3번 부대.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라 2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레벨이 올랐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